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시라오시입니다. 아, 여러분 중간고사 잘 봤나요? 이런 질문 하지 않는 건데, 네, 중간고사 다들 잘 봤을 거라고 믿고 우리는 또 열심히 중국어를 공부를 해야겠죠. 여기는 어딜 것 같아요? 여기 선생님 외가댁이에요. 강원도 화천입니다. 네, 우리 계속 중국어를 배워볼 건데 你叫什么名字? 너 이름이 뭐니? 아니면 你是哪国人? 너 어느 나라 사람이니? 에 이어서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떤 걸 배웠었어요? 이거 누구냐? 이거 내 오빠다. 잘생겼다. 몇 살이냐? 배운 거 다 기억나나요? 이거 누구냐? Zhè shì shéi? 这是我的哥哥。他多大？他20岁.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거 다 기억나죠? 오늘도 우리 비슷한 내용을 Zè shì shéi 라는 이 단원 내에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셀프 비디오 문구 중에서 비교적 어려웠던 문장 我是판곡高中二年级的学生 이라는 문장이 있었죠. 그 문장과 비슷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우리 아버지 안녕? <laughs> 자, 본문에 있는 첫 번째 문장 你有哥哥吗? 이거는 有 빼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你 너는 有 하면은 있다 라는 뜻이에요. 없다는 어떻게 할까요? 没有, 没有라고 합니다. 哥哥는 오빠라는 뜻이고요. 마는 뭐예요? 평서문의 맨 마지막에 붙어서 의문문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애였죠. 你有哥哥吗 하면은 그러면 무슨 문장이 됩니까? 너 오빠 있어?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죠. 나는 휴대폰이 있어. 我有手机. 나는 컴퓨터가 있어. 我有电脑. 우리가 아는 문장들로 다 대체가 되겠죠. 없다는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没有라고 한다고 방금 얘기를 했었죠. 난 오빠가 없어는 뭐라고 해요? 我没有哥哥라고 할 수도 있고 그냥 没有라고 해도 됩니다. 나는 핸드폰이 없어. 我没有手机. 나는 컴퓨터가 없어. 我没有电脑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연이어서 나오는 게 뭐냐면은요. 我只有一个弟弟. 我只有一个弟弟라고 해요. 아니, 有 있다라는 거는 알겠는데 只는 뭐고 一个는 또 뭐냐? 요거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只는 오직, 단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一는 뭐였죠? 一는 이거 할 때 一는 우리 숫자 중에서 1이라는 숫자를 2라고 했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个는요, 어떤 것을 셌을 때 쓰는 양사입니다. 그래서 한 명, 두 명 할 때 그 명을 个라고 하고요. 여러분 제가 종이 나눠줄 때 几个人, 几个人 이렇게 많이 물어보죠. 몇 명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한 모둠에서 몇 명 있어요? 라고 하면 여러분이 四个人, 五个人 이렇게 대답을 하셨죠.
이게 뭔데?
얘 되게 바보같이 생겼는데 의대생이에요. 이래봬도. 하지 마! <laughs> 영상 만드는 거야, 우리 애들. <laughs> 어, 고등학생.
아, 고등학생? 아, 안녕하세요.
빨리 응원해줘.
아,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저 은희 누나 사촌 동생, 이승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빨리 저리 가.
화이팅.
이제. <laughs> 어디까지 설명했었지? 아, 그래서 一个弟弟 하면은 一个 남동생 한 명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一个 분명히 이는 일성이잖아요. 一个弟弟가 아니라 一个弟弟라고 하는 이유는 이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예전에 不 기억나나요? 不가 뒤에 사성이 오면은 이성으로 변했었던 거 그거 기억이 나죠? 이도 마찬가지로 역시 어떻게 변화하나요? 뒤에 사성이 왔을 경우에는 이성으로 변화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성이 왔을 때는 뭐 이성, 삼성, 뭐 다른 성조가 왔을 때는 사성으로 변화를 합니다. 个는 원래 지금은 경성이지만 예전에는 사성으로 많이 발음이 됐어요. 그래서 一个弟弟,一个弟弟라고 발음을 합니다. 我只有一个弟弟 하면은 나는 남동생 한 명만 있어. 只 단지 오직이라는 거를 살려서 나는 남동생 한 명만 있어 라는 그런 뜻을 나타냅니다. 他上几年级?他上几年级? 이 문장에서 年级 굉장히 익숙하지 않나요? 네, 바로 그겁니다. 板谷高中二年级的学生이라고 할 때 그 年级를 나타낼 때죠. 上은 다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他 그는 上 다니다 几年级 하면은 几 몇 이런 뜻이죠. 몇 학년을 다니고 있어? 걔 몇 학년이야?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대답을 하죠? 我是板谷高中二年级的学生. 저는 판곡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 我上板谷高中二年级라고 얘기를 해도 되겠죠. 자, 이때 板谷는 판곡이라는 우리 학교 이름이고 高中은 고등학교라는 그런 뜻이죠. 네. 高中은 고등학교라는 뜻이고 그럼 중학교는 뭐라고 할까요? 중학교, 초등학교 명칭이 조금씩 다릅니다. 중국에서는요, 우리나라처럼 똑같이 小学라고 하는 초등학교 6년을 지내요. 네, 1학년부터 6학년까지 小学一年级,小学六年级로 쭉 다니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는요, 初中, 初中이라고 합니다. 초중, 初中이라고 해요. 역시 한국처럼 3년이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高中, 高中 해서 3년을 다닙니다. 그래서 初中과 高中을 묶어서 中学, 中学 우리나라로 따지면 중학인데 우리나라와 우리나라의 중학 개념과 중학교 개념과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럼 본문의 初中三年级는 몇 학년인가요?
중학교 3학년이 되겠죠. 자, 이제 我是本谷高中二年级的学生의 뜻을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겠죠? 본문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你有哥哥吗？没有，我只有一个弟弟。他上几年级？初中三年级。 오늘의 디딤 영상 미션 댓글은요. 자기 가족의 학년, 우리 저번에는 가족의 나이를 달아줬잖아요. 학년, 다니고 있는 학교의 학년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려대 다니고 있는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我的妹妹上高丽大学四年级。我的妹妹上高丽大学四年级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내 여동생은 고려대학교 4학년을 다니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앞에 친구랑 최대한 겹치지 않게 해주시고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제 사전 한번 찾아보시고 네이버에 한번 찾아보시고 정 모르겠으면은 그냥 한국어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원도 화천에서 진행한 디딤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열일한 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 봐주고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再见。